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79번 도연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남편 사주를 한번 볼까 하고요.
네, 어떤 면을 중심적으로 봐드리면 될까요? 재물 아니면 궁합요?
뭐, 둘 다죠.
네, 알겠습니다. 남편분의 생년월일 좀 주시고요. 네, 음력입니까? 양력입니까?
음력이요.
시간은 어떻게 되세요?
오후 11시요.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본인이 이 정도 되면은 원래 들어와서 신경이 굉장히 예민하고 날카로울 텐데 이분은 경제력도 좋고 여자복도 많은데 문제는 가정궁에서 지금 상충이 되어 있는데 혹시 이 사람의 친구분 아니신가요?
어, 네, 저기, 사귀는 남자예요. 네.
아, 그러셨군요. 자, 그럼 고객님께 그 사주도 본인 사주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력인가요?
음력이요.
시간은 어떻게 되세요?
새벽 1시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본인 사주를 보게 되면은요, 일부 종사가 어려운 사주인데 일찍 결혼했다 그러면은 생이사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점 별거나 이혼은 하지 않았습니까?
아, 네, 이혼했어요.
잘하셨습니다. 자, 지금 사귀고 계신 남자는요, 정에 굉장히 약하신 분이지만은 매사에 정확한 선을 긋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본인하고 만나오면서 종종 그 큰 소리로 말다툼이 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속궁합은 굉장히 좋으신 상태거든요.
정말, <laughs> 아니, 근데 사주로 그런 것도 나와요?
그럼요. 자, 이 남자 사주로 봤을 때는 성적인 부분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런데 웬만한 여자라면 감당하기 어려운데 본인하고 이 친구하고 궁합이 잘 맞기 때문에 현재 지금 유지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아, <laughs> 네.
예, 그런데 이분하고 혹시 재혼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아, 아니요, 아직은 결정을 못해서요.
그러면 굉장히 다행이고요. 왜 그러냐면은 이분은 그 부인하고 정은 없지만은요, 아직 부부로서의 인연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혼은 굉장히 어려운 상태고요.
그래요?
네. 근데도 불구하고 두 분이 참 만나기 힘든 인연인데 아깝기는 아깝습니다.
이혼을 정말 안 할까요?
네. 그래도 두 분이 외로운 사주라서 본인이 집착만 하지 않는다라면요, 굉장히 오래도록 지속될 수 있고요.
사실
네.
오래됐는데 이혼을 하겠다고 말만 하고 변하는 게 없어요.
근데 지금 그 부인 되시는 분의 사주를 모르니까 100% 뭐라고 장담하기는 힘들지만요. 이 남자 성격으로는 자기가 책임졌던 부분은 스스로 먼저 놓는 경향이 없기 때문에 여자가 그 요구하기 전에는 굉장히 불가능하고요. 또 하나는 이상하게도 두 사람이 그 연결고리가 가늘지만은 끊어질 듯 끊어질 듯 하면서도 유지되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혹시 아이가 뭐 있다 없다라는 얘기는 혹시 못 들어보셨나요?
없는데요. 작년에 그 사람하고 말다툼을 하다가 부인이 아기가 유산됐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아이가 약하게 보였네요.
그 이후로도 매일같이 집에서 싸운다고는 하는데, 근데 선생님, 사주에 이혼하는 게 정말 나와요?
네. 네. 네, 나옵니다. 근데 이분은 부인하고 헤어지기는 어렵습니다. 아니, 헤어졌다 하더라도 다시 만날 수 있고, 애정은 끊어졌지만 아무튼 부부의 인연은 아직도 유지되고 있는, 네.
그러면은 제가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지도 모르죠. 그러나 본인도 이 남자하고 헤어지려고 그 수십 번 마음은 먹었지만은요, 머리랑 가슴이랑 따로따로 놀기 때문에 지금 연결되고 있잖아요.
네, 왜요?
보통 여자분들 같으면 이 정도 되면 헤어집니다. 그런데 본인은 이 남자가 이혼을 안 한다고 해가지고 본인이 얻고자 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럼 이혼은 정말
이혼하고 상관없이 그 본인이 제일 필요로 하는 거를 지금 얻고 있지 않나요?
제가 제일로 생각하는 거요? 뭐 그게 뭔데요?
자, 사람이 하나를 얻으면은요, 하나를 내줘야 하는 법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때는 모른 척 지나가는 것도 사랑을 위해서는 굉장히 필요한데, 우선 고객님과 이 남자분은요, 궁합적으로는 굉장히 잘 맞지만은요.
선생님, 저기 밖에 엄마가 오셔가지고요.
네. 네.
나중에 전화해야겠어요.
그러세요.
네.
나중에 한번 전화 주시고요.
죄송합니다.
네.